저희 매장에 찾아오셔서 자, 무료로 필름 한번 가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안녕.
자, 무료로 필름 한번 교체를 해드릴게요.
인사해, 피카츄.
자, 부담 갖지 마시고 찾아오시면 되세요.
네, 이거.
자, 상담만 받으셔도 저희가 선물로 텀블러를 드리고 있어요.
네, 키우는 동물이에요. 키우는. 키우는 애예요. 키우는 애. 사람 키우는 애인데, 막 미쳐 날뛰고 있네. 이게 팔 짧은 거 봐, 이거. 팔이 아주 그냥, 예. 많이 먹어서 굉장히 뚱뚱해요. 실루엣은, 너 암컷이니 수컷이니? 몰라. 자, 어쨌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 베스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베스트 모바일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베스트 모바일입니다.
저희 오늘 베스트 모바일에서는 오늘, 예, 가수를 초빙했어요.
자, 베스트 모바일에서 자그마한 행사 중입니다. 자, 자그마한 행사 중이에요. 저희 베스트 모바일입니다.
가수를 초빙했어요, 가수를. 예. 피카츄랑 한번 free hug 한번 하세요.
그리고 자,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어쨌든 지금 여기 가수도 있고, 이 친구가 노래를 상당히 잘해요.
자그마한 선물도 준비했으니까요. 자, 부담 갖지 마시고요. 자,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저희 이벤트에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그 베스트 모바일의 고급 인력인데, 노래를 상당히 잘합니다. 예. 지금 우 사장도 지금 여기 같이 참여하고 있고요. 저희가 오늘은 아주 그냥 날 잡고 날씨도 좋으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베스트 모바일입니다.
오늘 날 잡고 그냥 한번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야, 오늘 날이 좋으니까 학생들이 굉장히 옷도 화사하게 아주 그냥 입고 다니고, 아주 좋네요. <laughs> 에네로 뭐야? 그래도 에네로 쌍스보단 작아요. 에네로 쌍스보단 작어.
자, 자그마한 이벤트에 참여를 해주셔서 저희가 지금 선물을 드리고 있어요. 자, 필름도 무료로 교체를 해드리고 있고요.
예, 저희 베스트 모바일에서는 정말 자그마한 선물을 드리고 있고,
자, 상담만 받으셔도 저희가 텀블러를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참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카츄랑 free hug 한번 하세요.
자, 피카츄 free hug, 자, 저한테 허락받고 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포근해요, 포근해. 아주 그냥 포근해, 포근해.
자, 제가 키우는 피카츄입니다. 제가 키우는 피카츄예요.
안아달래, 안아달래, 안아달래.
나이는 24살이고요.
남자가 안았어야 되는데, 그지? 더운 날씨에 고생하는 피카츄한테 시원한 거 하나라도. 뭘 고생해, 고생하기네. 뭐, 너 더워? 안 덥잖아요. 시원하대. 뭘 고생해, 고생하. 음료수 값이 얼만데. 아, 알았어요.
자, 안녕하세요. 베스트 모바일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도 이 행사는 이어갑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에서 핸드폰을 바꾸셨다, 최고의 혜택과 최고의 서비스로다가 모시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필름 교체하러 오셨다가 핸드폰 필름 교체해드리고 바로 그냥 그 자리에서 깨 부셔버리고 다시 이제 새 걸로 필름 바꾸시면 돼요. 예. 그렇게 하면 제가 여기 마이크도 한번 준비돼 있거든요. 여기 마이크.
하나, 둘. 매일매일이 잿빛이더라고.
안녕하십니까, 베스트모바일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거울 듯이 빙빙 돌더라고.
우! <laughs>
너를 믿다는
마이크 나오고 있는 건가? 아, 괜찮아 무너진 이름만.
우리 자라난 어른이 될 테니 억지로라도 웃어야지 하는데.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베스트모바일입니다. 허전한 마음 우리 피카츄랑 free hug 한번 하면서
자, 피카츄랑 free hug, 자, 한 번만 해주세요.
예, 마음 달래고. 예.
제가 키우는 피카츄예요.
암컷이에요, 암컷. 암컷이에요. 자, 여러분들도 우리 베스트모바일에서 휴대폰을 구매할 시에 얻는 혜택 무엇이 있느냐? 바로 저의 그 어떤 친필 사인스. 행사요? 행사는 그냥 저랑 이렇게 만나는 게 행사죠.
안녕하세요, 베스트 모바일입니다.
저랑 이렇게 실제로 만나는 것이 그 어떤 최고의 행사가 아닐까.
자, 저희 베스트 모바일에서 자, 이쪽으로 넘어오셔서 피카츄랑 free hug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키우는 22살 free hug 피카츄입니다.
벗는 게 더 창피하지. 못 벗어. 못 벗어.
어디
자, free hug를 해주셔야지, 자, 라이츄로 진화를 할 수 있어요.
Free hug. 우와. 야, 왜 이렇게 폭력적이야 얘가.
방송 탔네.
방송 탔어. 인사 좀 확실하게 해주세요.
애기가 좋아하겠다.
머리가 뭐 이렇게 커? 뭐 에네루상스야. 머리가 왜 이렇게 커? 어? 에네루상스인 줄 알았네. 좋습니다. 여기 어디냐고요? 여기는 여러분들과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는 천안. 천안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과 항상 여러분들 옆에 있는 그곳 천안. 예, 천안이니까 예, 빨리 이쪽으로 오시면은 바로 그냥 고가의 필름을 무료로 교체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빨리 오세요. 자전거 대당 얼마냐고요? 이게 대당 한 제가 봤을 때 한 6, 70만 원 되는 거 아닌가.
사기꾼이네.
<laughs> 대당 한 6, 70만 원 거의 뭐 최고의 혜택이죠, 이거.
애기가
방송 타고 있어. 승윤아 인사해. 우리 새로 들어온 친구인데 굉장한 인재예요. 고급 인력이에요, 굉장히. 이런 걸 직접 이제 또 하겠다고 나서가지고.
공공 사장이야.
신촌 한번 가니? 신촌이요?
한번 해줘.
한번 해줘. 듣고 싶다.
여러분들 이 친구가 또 신촌을 못 간대요. 예. 그래서 그거 기념으로 그거 한번 불러준다고 합니다. 사연. 규민씨 안녕.
안녕하십니까. 먼지들. <laughs> 먼지님들.
<laughs>
그렇지.
야, 내가 안 했다. 얘들아, 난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이 친구가 방송을 너무 많이 봤어. 방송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애청자입니다.
<laughs> 부사장 나오고 있어요.
혹시나 마주칠까봐 널
저 찍어줘요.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보면 눈물이 터질까봐 친구들 한잔하자고 또 꼬시며 불러대도 난 안 가.
이야. 어우, 진짜 잘한다.
장르가 이런 게 많아.
아니 죽어도 못 가. 자주 갔었던 좋아했었던 사거리 큰 포장마차가 그립다. 네가 너무 그립다. 새빨개진 그 얼굴로 날 사랑한다 했었던 그곳에 내가 어떻게 가니?
우후!
오늘 그 거리가 그리워 운다
아, 이 친구가 버스킹 하던 친구래요.
또 운다.
와, 잘한다.
아직 많이 보고 싶나봐. 너도 어디선가 나처럼 울까 또 울까. 그런 너를 마주칠까 실천을 못가.
이게 확실히 그거네.
나를 감추려 아쉬워하던 버스 안에서 우리 좋았지.
예, 한나님 놀러 오세요.
우린 너무 좋았지.
야, 나보다 키 클 수도 있지. 사람들이 나보다 키 큰 사람 많아.
그 자리 창가에 앉아 입기 밀며 그리던 네 이름 그리고 널 사랑해.
예. 와, 잘해. 아유, 음색이 굉장히 좋구만.
그대 어떻게 있니? 오늘 그 거리가 그리워 운다 또 운다. 아직 많이 보고 싶나봐. 너도 어디선가 나처럼 울까 또 울까.
저희 9시까지예요. 9시까지.
그런 너를 마주칠까 실천을 못가.
9시까지예요.
야, 사람들 멈췄어 막.
우리 둘만 있어도 좋았잖아.
어우, 야, 여학생들 멈췄어 막. 잘 불러가지고. 야, 기가 막히는구만.
Oh no no. 종일 땀에 잡던 두 손, 뜨겁던 입맞춤 다
강남을 못 가, 강남을 못 가.
거기 있잖아. 다 살아있잖아.
우와. 어우, 진짜 잘한다.
오늘 이 노래를 부른다. Goodbye and goodbye. 이제 너를 놓아줄까봐
아, 9시까지 버스킹 안 하죠. 9시까지는.
사랑해 널 사랑해. 그런 너를 마주칠까 실천을 못해.
여러분들 박수! 박수! 진짜 강남길 닮았는데 뒤질래? 강남길 이런 죽여버릴라. 강남길 나가 이 새끼야. 강남길 강남길이야. 아, 나도 한 곡 불러? 불러 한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숨겨야 돼. 나의 그 어떤 재능을 숨겨야 돼. 아, 또 내 노래 나오는구만. 기가 막히는구만. 시간이 흘러간대도 10년이 지나간대도 그래도 사랑이면 난 어떡한데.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